예, 다음은 우리 윤용 교수를 모시고 윤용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만담 코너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윤용 교수님 모십니다.
이건 만담이 아니라 진담입니다. 예. 이리 와, 이 새끼야! 천하의 못된 놈 새끼. 내 이거 청와대에서 끌고 왔습니다, 지금. 너희는 말이야, 이 연단에 서는 거 영광으로 알아, 이놈아. 어. 자, 먼저, 애국 지사분들께, 저, 인사드려, 임마. 다시 한번 정중하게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 어떡하죠, 이거? 이 도둑놈. 이 강도놈. 이 배신자놈. 아이고, 그냥, 에이! 못된 놈 같으니라고. 너 말이야, 너 이름이 뭐야? 뭐라고? 아, 이놈이 말해. 문재인이래, 지 이름이. 야, 이놈아! 네 이름이 문재인이야, 이놈아! 어? 이런 못된 놈 같으니라고. 야! 너 돈 얼마나 처먹었어? 뭐라고? 결백하다고? 아, 이런 놈, 이거. 이거 아주 멀쩡한 놈이네. 어? 이게 돈 엄청나게 처먹고도 말이야. 너 북한에 얼마 받아줬어, 이놈아? 뭐라고? 한 푼도 안 줬다고? 예이! 에이, 거짓말.
야, 이 나쁜 놈! 야, 이 우리 아들 놈 같으니라. 너 이놈아, 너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알아, 이놈아? 어? 이 민생고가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 아냐고? 어? 너 하나 사기쳤기 때문에 말이야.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국회에서 벌어진 거, 너! 너 뒤에서 배후 조종했지, 이놈아! 했어, 안 했어? 아, 이놈 안 했다 그러네. 이런 후리아들 놈 새끼가. 야, 이놈아! 야, 이! 야, 이놈아! 야, 이! 야, 이 망할 놈! 아유, 아이고, 이놈이 이거 대한민국 다 망쳐놓고, 어? 그리고 미국에서 버림받고 대한민국 완전히 전 세계에서 고립시키고 말이야, 어? 야이 나쁜 놈, 이런 놈 어떻게 해야 돼요? 너 거기 가만히 있어! 이런 놈 죽여버려야 됩니다! 감사합니다.